첫째 아이 돌보느라 육아휴직 중인데 정말 축복처럼 둘째가 태어났습니다. 너무 기쁘죠. 근데 기쁨도 잠시 문득 이런 궁금증이 스쳐 지나갑니다. 어? 그럼 나 지금 배우자 출산휴가 쓸 수 있는 건가? 이게 은근히 헷갈리거든요. 오늘 이 시간에 그 복잡한 질문에 대한 답을 아주 명쾌하게 찾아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그 핵심 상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질문입니다. 첫째 육아휴직 중에 둘째가 태어났을 때 배우자 출산휴가를 쓸 수 있을까? 언뜻 들으면요, 당연히 되는 거 아니야? 싶기도 한데요. 아마 비슷한 상황에 계시거나 앞으로 계획이 있는 분들이라면 정말 궁금하실 거예요. 좋습니다. 이 질문에 제대로 답을 하려면요, 먼저 퍼즐의 두 조각이라고 할 수 있는 육아휴직과 배우자 출산휴가가 법적으로 어떻게 다른 제도인지부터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. 이 두 제도는 둘 다 부모를 돕는다는 점은 똑같아요. 하지만 그 목적이나 기능은 완전히 다릅니다. 쉽게 말해서 육아휴직은 아이의 장기적인 양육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. 배우자 출산휴가는 출산 직후에 긴급하고 단기적인 지원에 그 목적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먼저 육아휴직부터 볼게요. 만 8세 이하 자녀를 돌보기 위해서 쓰는 비교적 긴 휴가죠. 여기서 법적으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. 바로 이 기간 동안에는 회사에 일을 해야 할 의무가 정지된다는 점입니다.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일을 안 해도 되는 상태인 거죠. 반면에 배우자 출산휴가는 좀 다릅니다. 배우자의 출산이라는 특정 이벤트가 있을 때만 쓸 수 있는 20일짜리 유급 휴가예요. 그리고 출산한 날로부터 120일 안에 꼭 써야 한다는 명확한 기간 제한도 있고요. 자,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. 분명 둘 다 좋은 제도인데 왜 이게 서로 충돌하는 것처럼 보일까요? 그 법적인 매듭을 지금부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. 이 모든 문제를 관통하는 딱 하나의 키워드가 있습니다. 바로 근로 제공의 의무. 이 개념만 제대로 이해하면 오늘의 질문은 사실상 다 풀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네, 이 문장이 오늘 내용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육아휴직은 근로 제공 의무가 이미 정지된 기간이다. 자, 생각해보세요. 휴가라는 게 뭔가요? 원래는 일을 해야 하는데 그 일할 의무를 잠깐 면제해주는 거잖아요. 그런데 육아휴직 중인 사람은 이미 그 의무 자체가 없는 일시정지 상태인 거예요. 없는 의무를 또 면제해달라고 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. 아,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. 잠깐만, 그럼 둘째가 태어났으니까 첫째에 대한 육아휴직은 자동으로 끝나는 거 아니야? 그쵸? 그래야 다시 일할 의무가 생겨나고 그 의무를 면제받는 배우자 출산휴가를 쓸 수 있을 테니까요.
그래서 법을 직접 찾아왔습니다. 법에서는 육아휴직이 끝나는 사유를 딱 이 세 가지만 인정하고 있어요. 아이가 사망했거나 더 이상 같이 살지 않게 되거나 양육을 하지 않는 경우. 이 리스트를 한번 잘 보세요. 어디에도 새로운 자녀의 출생이라는 항목은 없죠. 그러니까 법적으로 둘째가 태어난 건 첫째 육아휴직을 끝낼 이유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 애매한 문제에 대해서 정부, 그러니까 고용노동부는 뭐라고 해석하고 있을까요? 가장 권위 있는 답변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바로 이 고용노동부의 공식적인 행정해석 문서에 그 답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. 정부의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. 사업주가 배우자 출산휴가를 부여할 의무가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. 다시 말해서 법적으로 회사가 이 상황에서 배우자 출산휴가를 꼭 줘야만 하는 의무는 없다는 뜻이죠. 왜 이런 결론이 나왔는지 그 논리를 3단계로 쪼개보면 이해가 아주 쉽습니다. 자, 1단계. 육아휴직 중인 사람은 애초에 일할 의무가 없는 상태입니다. 2단계. 배우자 출산휴가는 바로 그 일할 의무를 면제해주는 제도입니다. 그럼 마지막 3단계. 둘째가 태어났다고 해서 첫째 육아휴직이 끝나지 않으니 면제받을 일할 의무 자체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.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죠. 아주 논리적이죠. 자, 그럼 우리가 맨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서요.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한 최종 결론을 깔끔하게 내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질문에 대한 최종적인 답변은 안타깝지만 아니오입니다. 현행법상으로는 육아휴직 기간 중에 배우자 출산휴가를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오늘 내용의 핵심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째, 근로의무가 일시정지된 상태에서는 또 다른 휴가를 받을 수 없다. 둘째, 둘째의 탄생이 첫째 육아휴직의 종료 버튼이 되지는 않는다. 그렇기 때문에 셋째, 회사는 이 기간에 배우자 출산휴가를 줘야 할 법적인 의무가 없다. 이 세 가지가 오늘 내용의 전부입니다. 자, 법적인 해석은 이렇게 명확합니다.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. 과연 지금의 이 법이 아이를 연달아 낳아 키우는 부모들의 현실을 충분히 반영하고 있는 걸까요? 미래에 더 많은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듣기 위해서 우리 제도는 어떻게 바뀌고 또 발전해야 할까요? 오늘 이 내용을 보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